오늘은 에스피엘 팔십에 사용되는 트랜스포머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트랜스포머를 이렇게 완성된 상태로 같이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지 않으시더라도 키트를 제작하고 사용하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러한 트랜스가 어떠한 재료들을 이용해서 어떠한 방법과 과정으로 제작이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같이 알고 계시면은 분명히 도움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트랜스포머가 제작이 돼서 낮은 전압에서 전압을 올릴 수가 있게 되는구나, 이제 이런 거를 같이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방서를 보면서 일 번부터 어떠한 순서대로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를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작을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이 보빈과 코어가 필요합니다. 사용할 보빈과 코어는 피큐 이육이공이라는 종류입니다. 그리고 절연을 위한 테이프가 필요한데요. 이 노란 색깔 테이프는 폴리에스테르 테이프이고, 어, 이 친구는 배리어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에나멜 동선을 사용할 건데 일 차 측을 감을 때에는 이 우측에 있는 영 점 팔 파이 동선을 사용할 것이고, 이 차 측 고전압 부분을 감을 때는 영 점 이 파이를 이용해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시방서에 있는 요 일 번 사항부터 같이 제작해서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시방서에 대한 자료는 제가 카페에다가 같이 올려놓을 테니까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을 받아가지고 같이 스터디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보빈을 먼저 작업을 할 겁니다. 이 보빈에 보시면은 총 열두 개의 핀이 있는데 이 중에 사용하지 않는 핀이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핀은 보빈에 따라서 이러한 니퍼를 이용해서 절단을 해 주셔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뽑으시면 안 사용하는 핀을 쉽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네 개씩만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핀들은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 핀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보빈을 권선기에 고정합니다. 자, 첫 번째로 작업을 할 내용은 이 차 권선을 먼저 작업을 할 겁니다. 요 이 차 측은 피씨비에서 십 번 핀과 구 번 핀이 서로 연결되게 돼요. 이쪽을 총 백육 번을 감는 것인데 오십삼 번씩 나눠 가지고 직렬로 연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식으로 제작하는 거를 샌드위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 영 점 이 파이를 이용해서 오십삼 번을 감아줄 건데요. 위와 아래쪽에다가 먼저 배리어 테이프를 감아줄 겁니다.
요 배리어 테이프를 이용해서 보빈의 위쪽과 아래쪽 부분을 절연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에서 십 번 핀으로 갈 겁니다. 보빈에 보시면은 자, 보빈을 자세히 보시면 살짝 끝이 꺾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이 일 번이에요. 아까 핀을 제거했잖아요. 일 번 핀, 이 번, 삼 번, 사, 오, 육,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칠, 팔, 구, 십, 십일이 됩니다. 자, 십 번 핀에서 십일 번 핀으로 에나멜 동선 영 점 이파이를 이용해서 오십삼 번을 감아주겠습니다. 그래서 동선을 끌고 오신 다음에 십일 번 핀에 고정을 합니다. 고정을 할 때에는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얇은 동선은 쉽게 흔들리기 때문에 세 번 정도 감아주시면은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니퍼를 이용해서 요 잔챙이 부분들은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한, 그리고 권선기에 카운터를 초기화 해주시고 한쪽 손으로는 이 에나멜 동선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반대 손을 이용해서 권선기 부분에 손잡이를 돌려줍니다. 자, 한쪽 각까지 갔으면은 다시 왔던 쪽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아직도 턴수가 부족합니다. 자, 어, 화면에 잘 보이시지 않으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제작을 이렇게 감으면은 지금 오십삼 번을 감은 게 됩니다. 그러면은 십 번 핀에 고정을 해줘야 되겠죠? 십 번 핀으로 내려오실 때는 이 끝부분을 고정해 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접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 번 핀에다가 고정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에나멜 동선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끝부분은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절연을 위해서 이제 폴리에스테르 테이프를 이용해서 감아주겠습니다. 자, 이 회로는 일 차 측과 이 차 측 회로가 실제 전기적으로 절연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폴리에스테르 테이프를 감으실 때도 이게 실제 어떤 전기적인 절연을 위해서 감는다는 측면보다는 이 감을 때 권선별로 나눈다는 느낌으로 감는 것이 좀 더 정확합니다.
자, 두 턴 감았으면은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방금 이제 작업을 한 내용은요, 이 부분을 작업을 한 겁니다. 이따가 이 번, 이 구 번, 팔 번 핀에 해당하는 거는 가장 마지막에 감을 거고, 이제 일 차 측을 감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로는 푸시풀이 돼요. 일 차 측이 동일합니다. 여기 감고 여기를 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권선은 에나멜 동선 영 점 팔팔을 이용해서 사 번에서 삼 번 핀으로 아홉 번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여기가 일 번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사 번에서 삼 번 방향이니깐요. 이제 이 에나멜 동선을 이쪽으로 끌고 와서 여기에 이렇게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지금 제작에 사용하는 동선은 굵기 때문에 한 번만 감아주셔도 힘이 들어가서 딱 잘 고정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권선기 카운터 초기화 해주시고 이번에는 아홉 번 감아줄게요. 네, 아홉 바퀴를 이렇게 돌려주셨으면은 마찬가지로 권선이 끝났으면은 여기서 수직으로 내려주신 다음에 삼 번 핀에 고정을 해주세요. 동선이 충분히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두 번, 세 번 내지 감아서 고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한 번만 돌려주셨으면은 끝부분을 바로 잘라주셔도 무방합니다. 동일하게 폴리에스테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절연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잘라주시고요. 일자측이 권선이 두 부분이 있었죠? 사 번에서 삼 번 핀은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걸 작업을 했고, 이제 오 번에서 이 번 핀으로 동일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동선을 끌고 와서 이번에는 오 번 핀에 고정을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카운터를 초기화 해주시고 동일한 방법으로 아홉 번을 감아주겠습니다.
네, 아홉 번을 감아주셨으면은 이제 여기 이 번 핀에 고정을 해줄 건데요. 어떤 식으로 고정을 할 거냐? 자, 여기서 일단은 잘라줄게요. 얘를 이 번 핀으로 이렇게 보낼 건데 여기서 보내고 테이프 작업을 하면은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얘를 일단 내려서 이쪽에 대충 이렇게 고정을 먼저 해주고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절연을 먼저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네, 감아주셨으면은 테이프는 잘라주시고, 자, 여기서 이 아래쪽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끌고 와서 여기로 보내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제작을 해야, 어, 좀 더 깔끔하게 더 수월하게 제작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일 차 측까지 동선 작업을 마무리한 게 됩니다. 자, 이 차 측은 샌드위치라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한 부분만 감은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에 대한 작업도 해줘야 됩니다. 시방서를 다시 한번 같이 보시면 이 차 측을 감을 때는 위아래다가 배리어 테이프 작업을 같이 해줄 거예요. 그리고 동일한 턴수로 감아줄 겁니다. 네, 배리어 테이프를 이용해서 위쪽과 아래쪽 먼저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권선 작업 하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영 점 이파이 동선을 구 번 핀에 먼저 고정을 해주시고요. 얇으니까 세 번 정도 감아주시고 권선기 카운터 초기화 하신 다음에 한 손으로는 동선을 잡아주시고 한 손으로 권선기 손잡이를 쭉 돌려주세요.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아래쪽에 동선들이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깔끔하게 제작을 하시는 게 마지막엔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감으셨으면은 오십삼 번을 감게 됩니다. 그러면은 팔 번 핀에다가 고정을 해줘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권선이 끝난 부분에서 수직으로 접어서 팔 번 핀으로 보내줍니다. 두 번 정도, 세, 두세 번 정도 감은 다음에 끝부분은 잘라주세요. 마지막으로 폴리에스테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절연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작업을 해주시면은 이제 보빈 권선 작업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주셔야 되는 거는 이제 코어를 고정해 주시는 작업이죠. 그래서 준비하신 코어를 위와 아래쪽에서 꽂아주시고 이 코어를 고정을 해주실 겁니다. 자, 고정을 하실 때에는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이 보빈, 이 코어가 흔들리지 않게끔 힘을 꽉 주고 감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한 턴, 그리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면은 네 바퀴 감게 됩니다. 테이프를 맨 마지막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그 마무리 하실 때는 이 트랜스포머를 봤을 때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에서 끝나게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트랜스포머 제작은 다 하신 게 되고요. 얘를 실제로 사용하려면은 요런 부분들이 이 핀들과 정기적으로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 에나멜 동선이 피복이 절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벗겨주는, 아니면 녹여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이러한 유이더블유 재질 같은 경우는 인두기의 열로 쉽게 녹이실 수가 있고, 이 피이더블유 재질은 인두기로 녹일 수 있긴 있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립니다. 약품을 써서 녹이시거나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인두기를 이용해서 녹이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피복을 벗기고 납땜을 하시면은 최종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전기적으로 연결이 된 상태에서 피씨비에 꽂아서 사용하시면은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에스피엘 팔십에 사용되는 트랜스포머를 제작하는 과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뭐 여러분들이 이 트랜스를 제작하실 일은 없으시더라도 이게 어떤 식으로 제작이 되는지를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